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15장 25절에서 28절의 말씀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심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제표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예수께서는 결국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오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심 두 번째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제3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전 9시입니다. 그 위에 있는 제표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습니다. 예수께서는 유대인의 왕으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는 33년의 생애 중 3년 반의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아무 죄가 없으심에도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대신해서 형벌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강도들은 자신들의 죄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한편 강도의 회개를 듣고 그를 용서하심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약에서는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덕 굽는 관원장과 에스더에 나오는 아말렉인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준비한 나무에 달려 죽었습니다. 또 여호수아에서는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을 구하기 위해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과 전쟁을 하여 승리합니다. 여호수아는 다섯 왕을 나무에 달아 죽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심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그를 믿음으로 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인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모두 마치시고 이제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죽어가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주 예수께서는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죄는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용서를 받을 길이 없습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종은 엄청난 죄의 용서를 받은 자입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보혈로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비유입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있는 동안 7마디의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이 말씀은 죄에 빠진 영혼들을 구원하시기에 충분했습니다. 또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주신 주 예수의 사랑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심은 저주받을 우리를 위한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십자가의 주 예수를 통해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음을 믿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 예수의 십자가에서 못 박히심이 구원의 역사임을 믿음으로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